안녕하십니까. 219 부동산 TV의 작가 이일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구리 세종간 고속도로의 안성맞춤 IC 공사 현장이고요. 여기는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가 되겠죠. 약 한 10만 평이 된다고 하는 고속도로 휴게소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 굉장히 지금 공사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산과 깎아놨고요. 현재 공사가 상당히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거의 뭐 산이 팽팽하게 이제 평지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지금 이제 경사면을 공사를 시작하고 있고요. 이 주변은 이렇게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부동산 지금 현장들이 어렵지만 계속해서 진행하는 곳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을 보면요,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투자할 곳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 안성 그 IC, 고3 IC 주변, 고3 저수지 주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주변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신다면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먹거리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변 이제 토지에 나왔다가 현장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119 부동산 TV의 작가 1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